이천이십삼 시즌 챔피언 LG 트윈스의 이천이십오 시즌을 한번 한눈에 알아볼까요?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 선수와 재계약에 성공. 이천이십사 년 후반에 합류해서 가을 야구에서 영 점 영영 이알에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죠. 게다가 그의 구십삼 마일 강속구는 정말 전광석화 같습니다. 또 메이저리그 경험이 풍부한 요니 치리노스 선수를 영입하여 선발진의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치리노스 선수는 엠엘비 통산 칠십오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일을 기록하였으며 낮은 코스의 제구력과 다양한 구종으로 타자를 상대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염경엽 감독은 젊은 투수들의 성장을 위해 최첨단 훈련 장비를 도입하고 선발 세 명의 투수를 등록하여 투수 비율을 오십사 퍼센트로 높였습니다. 이는 팀 전체의 연계를 통해 성과를 극대화하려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불펜 강화를 위해 에프에이 투수 장현식, 김강률 선수를 영입하였습니다. 장현식 선수는 최고 백오십일 킬로미터 빠른 직구를 보유하고 있으며 김강률 선수는 변화구를 활용한 전략적 투구로 경기 운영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베테랑 사이드암 심창민 선수의 영입으로 불펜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타선에서는 외국인 타자 오스틴 딘 선수와 재계약하여 타선의 중심을 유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백삼십이 타점으로 케이비오 리그 타점왕을 차지한 그의 꾸준한 타격과 득점권에서의 높은 집중력은 팀 득점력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현수, 오지환, 박해민 등의 베테랑 선수들과 문성주, 이영빈, 문보경 등 젊은 선수들과의 조화로운 타자진이 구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삼 시즌 챔피언 LG 트윈스는 과연 이천이십오 시즌 챔피언 트로피를 되찾아올 수 있을까요? 계속해서 이천이십오 시즌 트윈스의 경기들을 주목해주세요.